복자야 밥 먹어. 복자 밥 먹어. 복자야 밥 먹어, 밥. 맘마 먹어, 맘마. 맛있는 거 있을 땐 사료 절대 안 먹는 이 복자. 복자도 사료 말고 좋은 식사를 할 수 있음 얼마나 좋을까요?
복자 안 돼, 안 돼.
복자는 알레르기가 있어서 사료를 고를 때마다 고민이 많습니다. 물론 사료 성분표가 있긴 하지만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순 없기 때문에 100% 믿고 먹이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믿고 먹일 수 있는 사료를 찾다가 좋은 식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미트시리얼 형태의 좋은 식사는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새 제품이라고 해요. 우와, 복자도 신기해? <laughs> 이 복자도 신기해. 이거 밀면 안 돼. 복자가 알레르기 때문에 오리고기, 닭고기 이런 종류는 아예 못 먹이거든요. 이렇게 한눈에 보이니까 강아지들한테 좀 마음 편하게 먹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볼래? 복자 이거 브로콜리다? 우와, 그냥 줘도 잘 먹네? 사용 방법은 강아지에게 필요한 양을 담은 후 동일량의 물을 부어주고 전자레인지에 1분 동안 데워주면 됩니다. 1분 데우고 왔는데 물이 있으면 빨리 안 식어서 물은 다 버리고 왔어요. 지금은 약간 따뜻한 정도예요. 좀 식혀서 복자한테 줄게요. <laughs> 조금만 줄까? 브로콜리도 맛있어? 양배추는? 양배추도 맛있어? 연어도? 연어도 맛있을까? 연어도 맛있어? 오구오구. 이게 뭐지? 이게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단호박, 맛있는 단호박. <laughs> 응? 먹어요. 먹어. 복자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기존의 동결건조 사료와 달리 좋은 식사는 반건조 기법으로 만들어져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고 포만감 또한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.
다 먹었어. 저녁 식사 끝. 끝. 복자 끝. 저녁 식사 끝. <laughs> 복자야, 맛있었어요? 복자 맛있었어요?